우리가 이제 쭉 보다 보면은 뭐 긍정에너지, 부정에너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머큐리가 작고 빠르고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협상하고 거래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 말이야. 그러면은 상업의 신이기도 해요. 헤르메스가 상업의 신이고 장사의 신 그런단 말이에요. 장사꾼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은 논리적으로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권에 대한 계산이 굉장히 분명해요. 분명해요. 그렇죠. 기술이, 손기술이 좋다는 거는 마무리가 잘 된다는 거야. 마무리가 잘 된다는 거야. 마무리가 잘 되려면은 기능적으로는 어떤 기능이 발달해야 되냐면 꼼꼼해야 돼요. 꼼꼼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기능들이 머큐리가 발달하는 사람들이 다 해당되는 기능들인 거예요. 해당되는 기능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 머큐리가 이제부터 태양과 달을 제외하고는요. 태양과 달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한 행성들이 이거 아닌데. 네. 한 행성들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없애지? 아, 예. 아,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앞으로는 모든 행성들이요. 별자리를 두 개씩 관여해요. 두 개씩 자꾸. 하나는 양의 사인, 하나는 음의 사인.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별자리를 각각 시공을 합니다. 시공을 해요. 그래서 머큐리가 시공을 한 별자리가 뭐냐면은 양의 사인으로는요. 양의 사인으로는 쌍둥이 자리, Gemini라고 합니다. 쌍둥이 자리. 그리고 음의 사인으로는 처녀 자리, Virgo. 이 두 개의 사인을 각각 시공했어요. 각각 시공했어요. 그러면은 쌍둥이 자리도 그렇고 음의 사인 Virgo도 그렇고 머큐리의 이런 기능적인 면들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 됐을까 안 됐을까? 됐겠죠. 됐겠죠. 그래서 쌍둥이를 보면 쌍둥이 자리 이렇게 쌍둥이는 같이 이렇게 마주보는 모습을 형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으니까 계속 얘기하는 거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 사인이 쌍둥이 자리인 사람 있잖아요. 참 말하기 좋아하고 정보 빠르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정보 빨리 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요, 머큐리는요, 이미 뭐 신제품 나왔다 그러면 바로야. 바로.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야, 딱 뭐 살려고 그러면 야, 사지 마. 왜? 그러더니 내일부터 여기 할인 들어가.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소한 이야기들을 계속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는 걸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새로운 정보를 왜 습득하는 거예요? 왜 습득하는 걸 좋아해? 그렇죠. 뭐 하려고? 전달해 주려고. 알려주려고. 이해됩니까? 남들 다 알아 이러면은 흥미 없어. 다시 new, 새로운 정보. 이런 것들이 머큐리가 발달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머큐리가 발달하는 사람. 자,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죠? 아, 이런 것들이. 그러면은 자, 음의 사인 처녀자리 있죠. 처녀자리 하면 진짜 그야말로 꼼꼼, 깔끔, 분석 이런 것들이에요. 완벽함을 추구하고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인데, 자, 완벽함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자리에서 머큐리가 발달하면 할 수 있는 거는 큰 그림을 그리는 것들, 이런 것들이겠죠. 왠지 아닌 것 같지, 그건요. 큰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아니면 머큐리가 담당할 건 뭐 같아요? 예? 그렇죠. 큰 그림을 그러면 마지막에 가서 마무리하는 거는 머큐리가 강할까 안 강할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비행기 뜨기 전에 맨 마지막으로 하는 정비 있죠. 최종 정비. 이런 것들. 글을 다 써놨어. 글을 다 써놨어. 마무리 뭐야? 각색한데 맨 마지막에 점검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머큐리가 굉장히 발달된 사람들이 하는 기능들이에요. 분석하고 꼼꼼하고 사고하고 이런 것들. 이거 이해되나요? 아마 그런 것들이 아마 수성의 기능일 겁니다. 수성. 그래서 우리가 수성 그러면 어떤 걸 떠올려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하게 이런 것들을 연관시켜서 대표 단어들을 많이 떠올리셔야지 돼요. 대표 단어를 떠올리셔야지 돼요. 자, 태양을 가까이에서 보좌하는 수행비서이다. 머큐리는 작고 어리며 빠르다 이야기했습니다. 조디악의 이야기꾼이며, 우리가 이제 책을 읽다 보면 조디악, 조디악 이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냥 조디악 12하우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2별자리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특별히 선생님 조디악은 뭐예요? 이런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그랬죠? 우주, 하늘, 하우스 이건 동의어라고. 뭐라고 나왔든 그건 전부 다 하우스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술자이며, 말이 됩니까? 손기술 발달하잖아요. 협상가이며 지략과 지성을 상징한다. 말 되나요? 맞아요. 지식, 이해력, 전달을 위한 도구, 상업, 협상, 기술, 소통, 손재주, 지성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전부 다 머큐리가 담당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것들을 감출 수도 있고 드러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머큐리의 기능이 잘 발달돼서 이 사람을 잘 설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